아, 샤메 미안해. 정말 힘들었지.
하지 말라는 거 예우나를 추천하는지 알겠어.
예.
<laughs> 샤메 미안해.
이건 그냥 실수 아닌 분 이상하니까.
미안해. 샤메 미안해.
괜찮아요.
정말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할 필요가 없다.
죄송해요.
왜 죄송한지 말해봐요.
독쌤 그냥 멋있는 플레이 할 생각하면 민폐될 수도 있어서
왜 죄송하냐면
응.
조심스러워.
못하는 것도 못하는 건데 후반부에 너무 어떻게 어쩔 줄을
아,
숙적이 인챈트 입사하는 날 독쌤은 따키즈 해고 위기에 처했다.
모르겠어가지고 배운 것도 하나도 실천하지 않았어. 정말 미안해.
아니에요.
세상에 이런 비극이.
독쌤. 막판으로 내가 도, 그 원딜하고 노틸이나 쓰레쉬 한번 해봐. 근데 쓰레쉬 말고 노틸하는 게 훨씬 나을지도?
응, 응. 노붕이?
그리고 괜찮아요, 독쌤.
응? 응. 아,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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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리고 못하는 게 당연한 거라 막 슬퍼하지 않아도 돼요.
응. 음.
우리 배우려고 하는 거니까 그 빨리 돌려봐.
음. 알겠어. 그럼 나 선큐 한다? 어, 뭐야 이거?
어, 뭐 있어요? 바로 해줄래? 여기 여기 여기.
어, 뭐야!
갈렸네? 근데 이 뒤쪽 봐봐, 뒤쪽.
갈렸어. 그래도 괜찮음.
응, 잘했어, 잘했어.
죽였다. 어거지로.
이거 그러면은 지금 돈이 있잖아.
응.
집에 갔다 와, 독쌤.
오, 레니가 마, 말해줬는데? 지금 끌어도 돼, 혹시?
어, 이거 이름 찍자마자 그냥 바로 찍자.
오케이.
내가 어 바로 지금.
아! 까비!
어, 그 좋은 시도? 이게 못 끈다고 해서 멘붕 올 필요가 없어. 그 자체가 이미 너무 우리한테 좋은 시도였으니까.
오케이. 음흠, 음흠. 나 때리러 온다.
응, 괜찮아.
응.
너 지금 쓰레기 망한 거
너 튼튼해.
이거
어, 여기
같다.
신났어. 어, 뭐야!
녹턴 왔거든? 어,
아!
마이너스는 왜 그래?
녹턴 와서 이거는 우리가 콜이 안 맞은 거야. 근데 괜찮아?
오케이.
어, 천천히 하자. 오니까 얘 오거든?
음흠. 어허. 으, 근데 스, 모든 스킬 쿨.
응.
와, 이게 빠르네.
이런 거 그냥 앞에서 아까처럼 부시에 있어도 되고.
어. 오케이.
왜냐면 제가 무서워서 못 나오거든.
이런 거 너무 끌고 싶게 움직인다, 진짜.
그니까.
끌, 끌어도 돼? 우리가 이겨?
근데 여기가 조금 위험, 위험해.
어.
그, 어, 좋은데? 어, 너무 잘했는데. 근데 내가 아까 뭐라 그랬지?
근데 킬각은 아니지. 아, 맞다.
킬가 간다고 들어간다고 말해주면은 내가 조금 더 반응을 빨리 할 수 있고.
좋았어. 들어간.
왜냐면 난 드론즈라서.
음흠, 음흠. 잠깐만, 금방 갈게. 금방 갈게, 금방 갈게, 금방 갈게, 금방 갈게.
응, 괜찮아요? 어, 괜찮아. 얘 마나 없거든?
어.
그냥 막 들어가도 돼, 독생.
그니까.
어, 너무 잘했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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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네?
그리고 벨베스 와줄 거야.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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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앞으로 가도 돼.
어. 안 돼? 어.
하나. 젠장. 약간 응. 난가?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아.
완제품을 이거보다 먼저? 신발 뭐 사야 됨? 공생형 밑창? 아니면 아이오니아? 이거? 판금? 판금.
그건 광전사야, 독쌤.
헤르메스 가야 된다고? 아! 잘못된 운수 들었어.
독쌤 그건 광전사야.
응.
아, 어, 하지마, 하지마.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야스오 있어가지고.
나 궁도 있어. 너 죽이려고 하면 내가 혼내줄게.
어, 오케이. 해도 돼. 가자.
아, 아, 가 해도 돼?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어, 어.
고고고고고고고!
누구를 끌어, 이거? My God. 굉장히. 그렇지. 어, 어.
나이스.
아니, 근데 이것도 지금 보니까 난 처음에 잘한다 생각했는데 디테일 너무 부족한데?
한 놈만 때려라.
어?
와.
음. 나쁘지 않지 않았어?
잘한 것 같은데? 응, 잘했어.
나쁘지 않지 않았어? 근데 사실은 뭐랄까 내, 내가 잘했다기보다 이제 샤메나 아니면 상체에서 너무 터트려버려서.
응.
독틸러스는.
내가 터트릴 수 있었던 게 우리 초반에 막 기억나요? 막, 막 선 이래 찍고 막 해보자 해보자 이걸 해서 그래.
음. 음.
독쌤이 만든 거라 걱정할 필요 없어.
허. 내가 사실 에이디 챔피언을 잘 해본 일이 없거든. 에이피는 가봐도. 그래서 아이오니아 장화나 그 마법사의 신발 이런 것만 맨날 사봐가지고 에이디들 템을 잘 몰라.
응.
그래서 판금 장화랑 노랑색 노랑색 내가 실수로 샀던 거 광전사의 군화 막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어. 아, 광전사.
이게 판금이 아니면 뭐가 판금인데. 그래서 그런 거였어.
<laughs>
<laughs> 이걸 산 이유는 난 이게 판금이라고 생각했어. 그림만 보고.
어, 그럴 수 있어요.
판금이잖아?
근데 판금은 판금 쳐봐, 너 지금.
황금 장화라고 생각한 거잖아.
했어.
아 진짜 여기는 가죽인데 여긴 스웨이드나 스웨이드.
<laughs>
여기 세무야 세무.
걔, 걔는 어, 엄청난 판금처럼 생겼어.
<laughs>
광전사보다 훨씬 더 판금처럼 생겼어요. 처음에서 그럴 수도 있어.
음, 익숙한 템들이 아니었어.
익숙해지면 사실 템은 익숙해져요.
응?
쌤 너무 우울해하지 마요.
음. <gasps>
왜냐면 아이언 산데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
응. <gasps> 아, 샤메.
독쌤 그게 있어. 나, 나도 정글 처음 할 때 할 게 너무 많은 거야.
응. 응.
머리 터질 것 같아서 갑자기 재미가 없어졌거든, 롤이.
응.
근데 그, 그 구간을 넘으면 되게 재밌어.
진짜.
왜냐면 내가 뭐라도 된 것 같거든.
응.
내 지식이 생기니까 좀 할만해.
응.
너 지금 그 계단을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많이 답답했을 텐데 인내심을 가지고 가르쳐줘서 고마워요.
괜찮아요. 근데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거 되면 너 프로했지.
아, 해봐.
왜 개떡이들도 이해해주세요.
응.
이게 됐으면 프로했지. 지금 어, 왜 이러고 있겠어요?
들었지?
어. <laughs>
<laughs> 들었지?